정부가 기업이 참여하는 새로운 유형의 20년 장기 민간임대주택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기업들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임대료 상승률 제한도 없애고 세제 혜택도 주기로 했습니다. 취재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부 성낙윤 기자 나왔습니다. 성 기자, 먼저 이 새로운 유형의 임대주택, 민간임대주택 왜 도입이 된 겁니까?
네, 일단 우선 기존의 임대주택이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소득이 낮은 사람들에게 공급하는 이 공공임대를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현재 임대시장에서 공공이 차지하는 비중은 20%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집을 보유한 임대사업자나 개인이 임차인을 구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민간 비중이 상당히 높은 수준이지만 제대로 관리도 되지 않고 각종 사건도 발생하자 정부가 제도 손질에 나선 겁니다.
전세가 효용을 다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전세 사기범 중에는 악질적인 사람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전세를 못 내주는 경우도 생기고 앞으로는 그런 추세가 구조적으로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네, 그렇다면 새로운 유형의 민간 임대주택은 어떤 것인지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네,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기업이 집주인 역할을 해서 모든 것을 관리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보증금을 떼일 염려도 적고요. 하자 보수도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요자들 입장에서는 새로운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 겁니다. 새 임대주택은 법인이 100가구 이상의 단지를 20년 이상 의무적으로 임대하는 형태로 운영됩니다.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임대사업자가 기존 아파트 100가구를 통으로 구매해 임대를 놓기는 어려울 것이라며 대부분 신축으로 공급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에도 기업들이 임대주택 사업을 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이 새로운 민간주택, 임대주택 유형은 특별히 뭐가 다른 겁니까?
네, 일단 과거의 사례를 먼저 살펴보면요. 이 박근혜 정부 때 뉴스테이라는 이름으로 이 기업형 임대주택이 나왔다가 정권이 바뀌면서 사라진 적이 있습니다.
네.
임대료 제한 때문에 이 수익성이 떨어진 기업들이 계속 참여할 이유를 찾지 못한 점이 컸습니다.
네.
정부는 이 새 임대주택에 많은 기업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임대료 규제 완화와 세제 혜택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10년 이상 장기 임대주택 사업자는 임대료 상승률이 5%로 제한되고 있고 또 해당 지역의 주거비 물가지수 상승률도 넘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새 임대주택은 세 가지 종류로 나눠서 기업들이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게 길을 넓혔습니다. 임대료 제한을 아예 받지 않으면 지방세 감면도 못 받게 되고 만약 기금 등의 지원을 받고 싶으면 임대료 제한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네, 그런데 우리나라의 임대주택 시장의 상황이나 예상되는 이 공급 규모를 볼 때 당장에 큰 변화를 예상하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이 대부분의 정책이 그렇듯 이번 방안도 이 새롭게 법제화가 필요하거나 혹은 법 개정이 필요한 사안들이 대다수입니다.
네.
만약 국회라는 허들을 넘어도 임대주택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정부의 청사진대로 만약 1년에 1만 가구의 새 임대주택을 공급한다고 해도 이 670만 가구 규모의 민간 임대시장의 구조나 환경이 달라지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임대주택 전반적으로 임대료 상승 움직임을 가져올 것이라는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또 일각에서는 정책 연속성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는 조언도 나옵니다. 이은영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연구위원은 전 정부에서도 사전 청약을 포함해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 등 여러 얘기를 했었다며 어느 정도로 현실화될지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부동산부 성낙윤 기자였습니다.